음악 용어 중에 디크리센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오늘 연주를 했는데 우리가 악보를 보다가 이 디크리센도, 이 악보가 나오면 점점 작게 불러야 되고 연주해야 합니다. 그런데 노래뿐만 아니라 디크리센도의 인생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크게 시작했는데 점점 작게 끝나버리는 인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크레센도의 인생이 있습니다. 크레센도는 점점 크게, 점점 강하게 라는 뜻이죠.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강해지고 점점 상승하는, 대기만성하는 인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디크리센도의 인생이 아니라 크레센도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요나 이야기를 통해서 디크리센도의 인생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크레센도의 인생이 될 수 있는지 그 비결을 배워보기를 원합니다. 자, 요나서 1장에 보면 요나가 디크리센도의 인생으로 추락합니다. 원인이 뭘까요? 하나님의 선지자, 그 시대를 대표했던 하나님의 사람이 왜 인생이 추락하고 말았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한 구약 신학자는 말합니다. 인간의 역사는 인간의 그러나와 하나님의 그러나와의 싸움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요나에게 말하는 거죠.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에게 가서 외치라. 니느웨는 당시 앗수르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서울이에요. 서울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4절에 보면, 3절에 보면 요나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도망가 버렸습니다. 자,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셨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빠져 있지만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4절 앞에 그러나라가 빠져 있습니다. 자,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큰 바람을 보내신 것입니다. 자, 세상의 역사는 어떤 역사예요? 인간의 그러나와 하나님의 그러나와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피해서 도망을 가니까 하나님께서 뭘 일으키셨어요? 예, 엄청난 바람을 일으키셨어요. 여러분, 모든 자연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요나가 말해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큰 바람을 일으키셔서 요나를 궁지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요나가 말씀을 거역하고 살아가게 되니까 하나님이 환경을 사용해서, 자연을 사용해서 요나를 흔들고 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나가 불순종했을 때 모든 일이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스페인 남쪽 끝에 있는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지도를 보면 앗수르는 북쪽에 있고요, 이 다시스라는 곳은 스페인 남쪽입니다. 자, 하나님이 북쪽 앗수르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라고 했는데 지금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나가 욥바, 다시스에 있는 욥바라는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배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배를 예약한 게 아니에요. 마침 배가 딱 있는 거예요. 배 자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 자리를 지불할 정도로 넉넉한 여비도 자신에게 있었습니다. 그때 요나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어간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며 나아갈 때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폭풍전야라고 부릅니다. 자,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요나가 불순종하면서 어떻게 추락했는지를 보십시오. 요나가 불순종하면서 어디로 가요? 욥바로 내려갑니다. 자, 욥바는 남쪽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배에 올라갑니다. 자, 풍랑이 일어난 것을 보고 배 밑으로 내려가요. 저는 해군을 나왔기 때문에 제가 배를 오래 탔습니다. 군함을. 왜 배 밑으로 내려갔을까요? 배 밑으로 내려가야 멀미하지 않기 때문에. 이 군대 말로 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위로 올라가면 엄청나게 멀미가 있어요. 바이킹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 밑창으로 내려가면 훨씬 나아요. 거기 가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잠을 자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배 밑창으로 내려갔다가 나중에 배가 깨어져서 고래 뱃속으로 들어가죠. 바다의 심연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요나가 불순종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하강해요. 계속해서 내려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하얀 곡선을 긋게 돼요. 지나온 우리의 삶을 돌아보세요. 왜 인생이 추락하고 왜 인생이 하얀 곡선을 긋게 됐어요? 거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서 그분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인생이 하얀 곡선을 긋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요나가 디크리센도의 인생으로 전락한 원인이 뭘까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상한 감정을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앗수르란 나라는 잔인하기로 소문난 나라였습니다. 앗수르는 다른 나라를 정복하면서 사람들의 입술을 뜯어내고 손목을 자르고 그냥 죽이면 되는데 사람의 가죽을 벗겼다고 합니다. 얼마나 잔인한 나라입니까? 당시 동시대 이 예언자들에 따르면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거라고 예언했습니다. 실제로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요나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상을 섬기는 나라, 내 나라를 잔인하게 멸망시킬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 나라 살려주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라를 향해 가기 싫은 것입니다. 요나는 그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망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앗수르에 대한 미움과 증오가 요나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제가 여러분 그러니까 잠이 깨시는 분이 있어요. 예, 잠을 깨십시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요나의 마음이 나에게 없습니까? 나에게는 그런 마음이 없습니까? 우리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추락하는 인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가수 중에 인순이 씨라고 있습니다. 이 인순이 씨는 혼혈 가수입니다. 한국 가수로는 네 번째로 뉴욕의 카네기홀 무대에 선 가수입니다. 특히 2010년에는 이 카네기홀 공연에서 인순이 씨가 100여 명의 6.25 참전 용사와 또 16개국 참전 주미대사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미 80줄에 들어선 노장들에게 전쟁통에 나 같은 자식을 두고 떠나 평생 마음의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대단한 말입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 와서 씨만 뿌려놓고 가버린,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미군 아버지에 대한 미움이 누구보다 많을 텐데 자기 아버지와 진심으로 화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제 아버지입니다. 이국 땅에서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소중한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희생하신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말을 하자 순간 힘찬 박수와 함께 기립박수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인순이 씨는 1957년 경기도 포천에서 주한미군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얼굴조차 모르지만 아버지라는 노래의 제목까지 부르면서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인순이 씨가 국민 가수로서 우리에게 희망을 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신에게 상처를 준 그 아버지를 용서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를 용서했기 때문에 새로운 내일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상처를 준 누군가가 있습니까? 용서하지 않으면 요나처럼 하나님과 사람을 피해 다니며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할지 모릅니다. 요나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할 마음을 주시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크레센도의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크레센도의 인생을 살려면 사람에게 책망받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요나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폭풍우를 보냅니다. 폭풍우로 인해서 배가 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자 사람들이 5절에 보면 각자가 믿는 신을 불러요. 자기가 믿는 신에게 SOS를 치는 것입니다. 자, 그래도 안 되니까 배에 있는 물건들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요나가 타고 있던 배는 상선입니다. 상선은 물건들을 안전한 곳으로 운반해야 되는 것이죠. 만약 중간에 그 물건을 잃어버리면 모든 물건에 대해서 다 배상해야 합니다. 근데 이 배에 있는 물건들을 다 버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위중하고 위급한 상황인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요나가 뭐 하고 있어요? 배 밑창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요나가 누구에게 책망을 받습니까? 예, 선장에게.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선장에게, 그 시대 최고의 선지자였던 하나님의 사람이 이 선장에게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자는 자여 어찌미뇨? 자는 자여 어찌미뇨?
요즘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가진 온갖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교회를 향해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세상을 사는 것이 너무나 팍팍한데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 무기력한 것입니다. 요나처럼 무기력하게 잠만 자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요나의 이 모든 불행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시작된 것입니다. 만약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라면 배가 부서지고 사람들에게 책망을 받는 그런 비참함을 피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요나가 사람들에게 책망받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더라면, 니느웨에 가서 한마디 하나님의 말씀만 전했다면 수만 명을 구원하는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길이 막막하십니까? 새해가 되었어도 아직 희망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다시 일으키시고 우리 인생의 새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재활병원에서 수십 년 동안 사역한 김복남 전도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얼마 전에 규장에서 간증집을 내셨는데요. 제가 대학원을 다닐 때 이 재활병동에서 한 학기 동안 CP 목회 임상훈련 상담 실습을 하면서 6개월 동안 이 재활병동에 있는 수많은 환우들을 돌보면서 제가 실습한 적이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그 재활병동 담당 그 전도사님이셨기 때문에 제가 가까이서 섬기면서 참 전도사님에게 목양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참 훌륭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분의 책에 나와서 너무나 반가웠어요. 남편이 40살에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전도사님 나이가 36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아이를 남겨두고 남편이 먼저 떠나갔습니다. 남편이 유언을 남겼는데 병원에서 환우들을 돌보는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 그 유언을 남겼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나이가 많아서 병원에서 정식 채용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재활병원장을 찾아가서 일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지만 전도사님 나이가 많아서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규정을 바꾸려면 세브란스 병원의 전체 인사 규정을 바꿔야 되는데 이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남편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서 페이를 받지 않고 volunteer로 3년간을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세대학교 의대에 청강을 하면서 의학 용어들을 익힙니다. 그리고 관련 자격증을 따게 됩니다. 처음에는 자격증을 안 주려고 했는데 이 전도사님이 의대생들과 함께 시험을 봤는데 1등을 했어요. 그래서 교수들이 회의를 엽니다. 자격증을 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자격증을 주기로 합니다. 그 자격증을 가지고 재활병원장에게 제가 이 자격증을 획득했다고 보고를 드립니다. 나중에는 전공의 의사들이 3년 동안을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김복남 전도사님을 채용해달라고 병원장에게 부탁을 합니다. 나이도 많고 자격이 안 되지만 병원의 전체 인사 규정을 바꿔가면서까지 정식 채용을 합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여러분, 세브란스 병원이 어떤 곳입니까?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이 아닙니까? 의사들이 얼마나 똑똑합니까? 그 의사들과 함께 환우들을 돌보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전도사님은 더 많이 노력했다고 합니다. 다른 사역자들은 자신이 맡고 있는 그 바운더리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그 사람들의 이름만 외웠는데 전도사님은 재활병동에 있는 수백 명의 사람의 이름을 다 외웠다고 합니다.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으면서 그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목양하고 찾아가고 상담하면서 위로해 주었습니다. 성실하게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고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전도사님에게 많은 축복을 주셨어요. 저도 6개월 동안 실습을 하면서 전도사님을 통해서 어떻게 한 영혼을 대해야 되는지, 어떻게 한 영혼을 품고 사역해야 되는지 그 사역의 본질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정년이 끝나는데도 병원에서 전도사님을 놔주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사역을 했다고 합니다. 환자들을 섬겼던 그 간증들을 전 세계에 다니면서 3,000번 이상 간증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참 귀한 간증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커도 좋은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 인생에 기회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떻게 상승하고 점점 커지는 크레센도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해 봅시다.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메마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달라고 기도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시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엄청난 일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